우리 주기도문 드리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좋은 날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예수 안에서 예수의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베푸신 상황 가운데 주의 이름을 드러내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월을 잘 아끼게 하여 주시고 주어진 시간 가운데 오늘도 예수의 생명 전하는 일에, 그렇게 사는 일에 우리의 삶을 헌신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온 특별한 주의 백성들에게 큰 주의 축복이 임하기를 간절히 원하고 저들의 삶과 일터와 자녀들에게 오늘도 큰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양합니다. 197장. 자, 성가 197장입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마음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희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여, 구속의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님의 깊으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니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 마가복음 3장입니다. 마가복음 3장인 22절부터 30절까지인데요. 그 앞에 20절부터 화면에는 아마 20절, 21절이 안 나올 겁니다. 제가 22절부터 30절이라고 했어요. 20절부터 30절까지 우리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일러라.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이 집혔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불러다가 비유로 말씀하시되 사탄이 어찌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느냐? 또 만일 나라가 스스로 분쟁하면 그 나라가 설 수 없고 만일 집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 집이 설 수 없고 만일 사탄이 자기를 거슬러 일어나 분쟁하면 설 수 없고 망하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강탈하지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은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하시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함이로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많은 사역을 하셨지요. 많은 사역을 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 중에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은 꼭 인간들에게 필요했고, 그리고 이 귀신을 쫓아내는 사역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한 일들을 하느라고 예수님께서는 이제 식사를 할 겨를도 없이 이제 분주하게 그 사역들을 감당을 했는데요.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어떤 집에 들어가셔서 이제 그들과 함께 있을 때 일입니다. 근데 그 무리 중에 예수님의 친족들이 있어요. 예수님과 관계된 친인척들이 있는데 제일 먼저 반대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친인척이에요. 21절에 그 얘기, 그래서 21절부터 본 건데요. 3장 21절이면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일러라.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고 그런 <clears throat> 영혼들을 이제 자유롭게 하는 그 사역을 하실 때에 제일 먼저 방해한 사람이 누구냐면요, 친족들이에요. 친족들이 치유의 그 역사를 그들은 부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 예수님을 붙잡아서 이제 어떤 그 일을 하지 못하도록 만들었던 첫 번째 사람들이 바로 친족들이에요. 또 한 무리가 있었어요. 친족들 말고 또 한 무리는 뭐냐면 서기관. 이 서기관들은요, 지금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저 멀리서 사는 사람들인데 일부러 예수님의 이 사역을, 귀신 쫓는 사역을 방해하려고, 훼방하려고 일부러 멀리에서부터 와서 예수님의 이 사역을 반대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친척과 서기관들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그런 겁니다. 그들의 근거는 뭘까? 그리고 친척들이 반대를 하고 서기관들, 그 시대의 지도자급 아니에요? 그 서기관들이 반대를 하니까 주변 사람들이 얼마나 큰 영향을 받겠어요. 큰 영향을 받죠. 신앙생활을 잘하던, 아주 모범적인으로 신앙생활을 하던 사람이 갑자기 교회에 무슨 문란을 일으킨다 하면 사람들이 저 사람이 저렇게 함부로 하는 사람이 아닌데, 저 사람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인데, 그럼 교회가 무슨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러면 교인들이 그 사람을 따르게 되고 주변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잘못될 일은 없잖아요. 예수님께서 잘못될 일 없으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일을 좀 진정을 좀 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들을 조용히 불렀어요. 친척들하고 서기관들을 조용히 불러서 다른 데로 이렇게 가서 이야기를 하겠죠. 그래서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면요, 그게 바로 28절과 29절이에요. 28절과 29절 함께 볼까? 한번 같이 볼까요? 시작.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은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하시니. 예수님이 이 말씀을 그들에게, 친척들과 서기관들에게, 사람들의 무리 앞에서 하면 안 되니까 그들을 조용히 불러다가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무슨 얘기입니까? 바로 친척들하고 이 서기관들이 성령을 모독하는 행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알았던 그 사람들이 성령을 모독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성령을 다른 건 다 내 용서를 해줄게. 다 용서가 돼요. 그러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이 용서가 안 돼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오늘 신앙생활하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성령을 모독하는 일을 하고 있나요? 안 하고 있나요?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성령을 모독하는 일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그 죄는 사함을 받지 못한다는데, 그럼 여기서 말하는 성령을 모독하는 죄가 뭘까? 이거는 성경 가운데에, 우리의 신앙 가운데 반드시 알아야 될 겁니다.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일을 왜곡하고 적대감을 갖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왜곡하는 거예요. 이게 진리인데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거를 왜곡시키는 거예요. 변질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반대라는 거예요. 앞에 서서. 이게 바로 성령을 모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들의 말과 행동이 성령이 하시는 일을 훼방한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께서 여기셨습니다. 그리고 모독하는 일로 여기셨기 때문에 사함을 얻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이치에 맞지 않아요.
이치에 맞지 않는 하나님의 진리를 갖다 대고서 이렇습니다 라고 하면은 설득력이 있는데, 그들은 이치에 맞지 않게끔 예수님의 사역을 왜곡하고 있는 거예요. 귀신의 왕을 힘입어서 예수님이 지금 귀신을 쫓아낸다는 거예요. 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앞뒤가 안 맞는 논리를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사역을 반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도성이 있어요. 이 의도성을 가지고서 예수님의 일, 교회의 일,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방해하는 것. 이거는 성령을 모독하는 거예요. 노골적으로 나에게 피해가 될 것 같으니까, 내가 그렇게 하고 싶지 않으니까 노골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거예요. 왜? 내 생각과 다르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일이 진행되지 못하게 하는 것, 이게 뭐냐면 성령을 모독하고 성령을 훼방하는 죄예요. 지금도 성령의 역사는 계속해서 일어나지요. 오늘도 크고 작은 성령의 역사가 계속해서 일어납니다. 근데 성령님께서 하시는 그 일을 내 기준으로 판단해 버리는 거예요. 이게 성령을 모욕하는 거예요. 내 생각으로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성령이 하시는 일들을 함부로 판단을 하고 함부로 비난을 하고 함부로 생각하는 것. 요게 바로 뭐냐면 성령을 모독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믿지 않는 자들의 비방과 왜곡하는 것. 믿지 않는 자들이 비방하고 왜곡하는 거죠. 그러나 그것보다는 믿는 자들의 이러한 모습이 더 큰 문제예요. 믿지 않는다는 사람들은 당연히 방해하죠. 당연히 뭐 지옥 가는 사람들이니까 당연히 방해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믿는 사람들이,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특히 그래서 우리가 특히 조심하시기를 바라는데요. 교회 신앙생활을 오래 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는 변하지 않는 자기 기준이 있어요. 이 번번이 일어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해왔던 그것이 기준이 되고 자기가 해왔던 그 생각이 기준이 돼서 함부로 판단하고 교회 일에 하나님의 나라 일을 할 때 내 생각과 달라요. 그러면 그것을 딱 차단해버리고 왜곡시켜버리고 방해를 하는 거예요. 이게 성령 해방죄. 그러면 성령 해방죄가 사실은 남의 일인 줄 알았어요. 우리는. 저 마귀 사탄에 들려서 심하게 하나님의 나라의 일들을 방해하는 사람인 줄 알았더니 아니에요. 그 믿지 않는 사람들은 당연한 거예요. 당연하게 왜곡하고 당연하게 비방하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근데 더 큰 문제를 바로 예수님이 그래서 조용히 불러다 한 거예요. 조용히 불러다. 너희들 지금 하는 일이 무슨 일인지 알아? 바로 성령을 모독하고 성령을 해방하는 짓이에요. 그런데 그거는 영원히 사하심을 받지 못한단 말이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교회 일에 여러분 함부로 비방했던 적이 없나요? 이거 성령을 해방하는 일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성령님의 일하심을 믿고 기대해야 돼요. 성령이 오늘도 역사를 한단 말이에요. 성령님은 예수님의 사역을 드러내는 분이에요. 성령님은 예수님의 구원의 역사의 중심에서 활동하시는 분이 누구냐면 성령님이에요. 근데 그분이 하는 일들을, 그 거룩한 영이 하는 일을 왜곡하고 막고 해방한다면 그것은 우리가 영원히 사함을 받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가 돼야 됩니다. 그럼 동역자는 뭘까요? 동역자라는 것은 함께 하는 게 동역자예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일의 동역자입니다 말하면서도 침묵하고 행동이 없다는 거예요. 침묵하는 것도 죄예요. 여러분이 그 일을 마땅히 해야 되는데 분명히 내가 해야 될 일인 것 같은데 그 일에 대해서 침묵하고 행동이 없는 것도 죄예요. 동역자는 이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동역자는 예수님과 함께 가는 게 예수님의 동역자예요.
하나님의 이 일을 훼방하는 자들은 정죄의 대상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그냥 나는 교회만 왔다 갔다 한다? 이거는요, 바로 성령을 훼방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부른 게 아니거든요. 우리를 동역자로 하나님의 일을 함께 하기를, 우리를 통해서 그 일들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원하는데, 나는 교양이 있기 때문에 아무 일도 못해. 나는 사회적 지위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내가 교회에 청소를 할 수 있어? 내가 이러한 품위가 있는데 그걸 어떻게 사소한 일을 교회에서 할 수 있어? 라고 하면서 세상의 일보다 주님의 일을 낮춰서 보는 것, 그리고 행동하지 않는 것, 이거는 성령을 모독하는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이 이야기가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오늘 믿는 사람들의 이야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누구한테 한 거냐면 바로 친족들. 예수님을 너무나 잘 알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 줄 아는 그 친척들이 그 귀신 들렸다고 방해하는 거예요. 또 서기관 누굽니까? 그 당시에 성경을 가르쳐주던 선생님들이에요. 그 선생님들이 예수님이 귀신 들렸다고 그 일을 귀신을 쫓아내니까 귀신의 왕의 힘을 빌려서 그 일을 한다라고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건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하는 얘기예요. 혹시 나는 여기에서 자유로웠지, 성령 해방하는 것은 그건 나는 아니지 라고 했다면 큰일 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에 대해 부정적인 태도를 버려야 해요. 이것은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일이 주어졌다면 더 내가 할 수 있는 대로 적극적으로 그 일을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칭찬하고 기뻐하고 주의 복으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성령이 충만하여 주의 일을 감당하는 자들이 돼야지 성령을 훼방하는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한 남은 인생이 그렇게 되기를 바라겠고, 혹시나 그동안의 신앙생활을 하면서 목사님과 의도적으로 적대를 했던 것, 왜곡했던 것, 교회의 선한 일에, 물론 잘못된 일은 지적할 수 있겠죠. 그러나 선한 일에 내 기준을 가지고 판단했던 것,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에 의도적으로 자기 기준에 의해서 정죄했던 것 있었다면 생각이 나시길 바라겠고, 그것을 주님 앞에 철저히 오늘은 회개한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성령의 역사는 나로부터 이 세상 가운데 성령의 위대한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데, 그 성령이 하시는 일을 내가 똑똑하다고, 내가 이러한 기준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왜곡하고 비방하고 해방하며 막았던 일들이 우리에게 있진 않았나 다시 살펴보게 하시고, 우리들이 남은 신앙의 삶의 그 길에는 십자가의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을 해방하지 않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